会还是给社会都带来很大的困扰，就是异端邪说。
이런 그 성공신학 등등이 이제 중국 대륙에 들어오면서 숫자는 많아지지만 이런 이단이 많이 이제 방출되면서 많은 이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所以我们不能够简简单单的认为好像是中国社会缺少传福音的这个条件，我们应该更多的自我反省，我们是不是有一个健康的这个教义、健康的神学观。
그래서 우리가 복음을 열심히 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복음을 전하는 속에서 그 밑뿌리가 우리가 정말 정통적인 신학을 또 건전한 신학을 바탕에서 이 복음을 전하느냐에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 같습니다.
所以我过去这30年去过25个国家，大概有25个国家去开会啊，去访问啊，去这个参观，我就观测了一下子，就感觉到这25个国家大部分都是这个基督教传统很好的国家，他们都有给我们带来很大的帮助，包括韩国啊，就是说凡是健康的教会都很重视这个保守的系统的神学教育。
제가 과거 30년에 25개 국가를 다니면서 여러 교회나 이제 신학대학을 방문했습니다. 이런 분들은 다 이제 그 정말 정통적이고 보수적인 면입니다. 특별히 교회가 건전하게 자라려면 정말 그 보수적인 신학의 바탕의 중요성을 많이 느끼게 됩니다.
那我在瑞士生活了将近12年，在瑞士学习生活，所以大家也知道，瑞士这个国家在整个西方世界治理的是相当好的。
제가 과거 스위스에서 12년 공부 생활을 하였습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스위스는 정말 이 나라 자체가 여러 면에서 굉장히 아름답고 또한 건전한 발전한 나라입니다.
但是瑞士这个国家没有宗教局，没有管宗教的这个政府部门，没有。
스위스를 보면은 종교국이라고는 없습니다. 기독교든가 종교를 다스리는 이런 부서가 정부 부서는 없습니다.
韩国也没有宗教局，没有宗教干部。
중국도, 대한민국도 종교국이라고 없고 또 종교국의 간부도 없습니다.
但是韩国跟瑞士有个共同点，就是长老会改革宗长老会的系统影响很大。
그렇지만 한국과 스위스의 그 공통점은 이런 정통 보수 신학 바탕으로 된 교회들이 많습니다.
所以我就跟中国国内的很多这个对宗教有想了解的、对异端邪教特别担心的这个党政干部，我就跟他们讲，我就问他们为什么在瑞士没有异端邪教，或者异端邪教根本就没有土壤？当然也有，但是不能够影响整个社会。他们也没有宗教局，也没有宗教干部，他们对这个问题非常感兴趣。
제가 이제 중국의 이제 그 종교국의 연로들이나 이제 중국의 그 이단들이 걱정하는 이제 그 부서든가 연로들을 많은데, 저는 이제 종종 그분들하고 대화 속 또한 그분들을 모시고 이제 스위스 가서 얘기도 이제 보고 이제 얘기도 하는 중에서 스위스는 왜 이단이 없거나 또 숫자가 적은가?
就是因为什么呢？他们的教育，神学教育，就是瑞士的这个牧师啊，神学教育是受加尔文的影响。按照加尔文神学的传统，他们瑞士的牧师的神学教育的水平特别高。
그것은 이제 그 스위스의 이제 교회 목자들이든가 신학자들이 정통적인 신학의 바탕에서 이 교육을 하기 때문에 이단 등 현상들이 적은 것입니다.
那么用新加尔文主义的神学家 Abraham Kuyper，他的一个叫 Sphere Sovereignty，他有一个重要的神学叫 Sphere Sovereignty，这是我在总神学到的。我十几年前第一次访问总神的时候，我在总神交流的时候，总神的神学家正好我们在讨论这个 New Calvinist，他说我是学法语的，然后我们来看看在法语之外的国家，在 Netherlands 不是讲法语的，他们是如何把加尔文在 Geneva 的经验传承到非法语国家，最后变成了新加尔文主义。我在总神开始知道 Abraham Kuyper，然后从他的这个 Sphere Sovereignty，最后来解开了一个谜，就为什么瑞士和苏格兰，凡是加尔文主义影响大的国家，政府是最清廉的，没有什么多少腐败。
좀 길어졌는데요.
Sphere Sovereignty。
<laughs> 저기 그 요약해 보면은 제가 이제 그 바젤 대학에서도 이제 공부도 많이 하고 중국에서도 이제 그 신학의 유일한 아주 최고 명문인 원장을 10여 년을 했지만은 10년 전에 그 대한민국의 총신을 방문하면서 신칼빈주의라는 것을 알게 되고 신칼빈주의라는 그걸 이제 그 중요성을 깨달은 후에 제가 삼자교를 탈퇴하는 결정을 하게 됐습니다.
Yes. 所以呢，我就讲到这个第四点要分享的，就是总神能够给中国基督教的神学发展承担什么样的责任。
그래서 네 번째 제가 이제 조금 여러분들하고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앞으로 그러면 중국에 있는 그 기독교 현상 속에서 우리 총신대학이 과연 어떤 것을 좀 할 수 있고 또한 도와줄 수 있는가에 대해서 제가 조금 나누고자 합니다.
14年前我第一次访问总神的时候，我很吃惊的是什么呢？我在瑞士见到的很多书，总神都有。
제가 40년 전에 이제 총신을 방문하게 됐는데 44년前吗？
14年前，是第一次14年前。
14年前，14년 전에 제가 40년 전 아니고 14년 전에 제가 이제 총신을 처음 방문해 됐고, 제가 총신을 방문해서 제가 깜짝 놀라고 인상 제일 깊었던 것은 제가 스위스에서 이제 그 신학대학에서 본 그런 도서 책자들이 총신에도 다 있다는 것을 보고 놀랐습니다.
就可以说，在我们亚洲研究加尔文神学资料最全的在总神。
그래서 아시아의 나라 속에서 이제 그 칼빈 신학에 대해서 연구 자료가 제일 많은 것이 아마 아시아에서 그 총신대학이라고 제가 확신합니다.
我当时离开瑞士的时候，瑞士的很多退休的这个神学家把家里面的藏书全给我了，我运了55箱子，那个香蕉箱子，嘎东 banana，55箱子运回来，神学书啊。
제가 이제 신학 공부를 마치고 이제 귀국할 때 교수님들과 이제 많은 이제 동료들이 자기가 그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이제 그 귀중한 책자들을 바나나 그 상자로 큰 상자로 55 상자를 저한테 기증했습니다. 중국 교회로 물론요.
所以我刚才在全教授的办公室看到他那么多好书，我说将来您退休以后这些书捐给中国的改革宗的教会，那是最好的。
그래서 아까 이제 제가 처음으로 이제 권 교수님의 이제 연구실을 가봤는데 정말 한눈에 안겨오는 것이 이제 그 귀한 이제 그 책자들이 너무 많이 이제 있다는 것을 제가 보고 권 교수님께 만약에 은퇴하신다면 이 도서를 중국으로 좀 기증해 주십시오 하고 말씀드렸습니다.
所以我讲嘛，总神的教授的质量那么高，也跟总神后面的长老会的这个整体的这个管理水平连在一起。
그것은 이제 그 총신대학과 이제 장로교회 이 수준을 얘기한다는 뜻으로 제가 이해하고 있습니다.
1890年，Abraham Kuyper 在这个 Princeton 做这个 Stone Lecture，1890年。
1890년, 1890년에 에브라함 카이퍼라는 사람이 이제 프린스턴 대학에서 이제 말씀하신 것이 Stone Lecture.
叫 Stone Lecture，他就解释什么叫 Calvinism。
그 사람이 이제 그 강의한 중에서 신칼빈주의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他说，过去这几百年，加尔文主义有四种类型，四种主要类型。
과거에 이제 칼빈주의가 이름에서 네 종류로 이제 되었답니다.
第一种是 sectarian，sectarian 就是这个小小小教派，sectarian，
时间可以吗？ 시간 괜찮아요?
sectarian，哎，第一种叫 sectarian，第二种叫 denominational，第三种是 confessional，第四种是 world view。他说，真正的新加尔文主义应该是第四种 world view。
일단은 지금 시간 된 것 같은데 계속 말씀하시기로 할 것 같아요. 근데 时间到了，蛮快的哈。
啊，是要时间到了，对。所以我讲呢，如果总神能够把对中国大陆的神学的这个负担放在祷告中，对整个亚洲的宗教发展、基督教的发展都是非常值得感恩的事情。
예,
大家在祷告中，我们彼此纪念。
아무쪼록 앞으로 총신대학교가 우리 대국의 교회든가 신학에서 참 유익한 도움이 되고 또 그를 위해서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두 번째 발표하실 분은 우리 야마다 목사님이십니다. 일본에서 오셔서 신학 공부하실 때 우리나라에서, 우리 총신에서 공부를 하셨다고 하네요. Next guest is Yamada Pastor.
あ、はい。
Okay, please present your lecture.
はい。ここです。ここです。皆さんこんにちは。
こんにちは。
あ、日本語でしますね。일본어로 하시는 거겠죠?
일본어로 네, 우리 한국말 몰라요.
한국어네.
じゃあ日本語で行います。山田典弘牧師と申します。皆さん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laughs> まずこのような国際学術大会にですね、発表できる機会をいただきまして、本当に、このような恵みに感謝をいたします。私は故郷は大阪です。大阪で経営学を学びましたけれども、大学の在学中にですね、子供やお年寄りのボランいえ、
내가 농담한 건데 실제로 우리 일본말 몰라요.
いえ。
그래서 목사님 한국말로 좀 해줘요.
あ
일본말로 하시고 한국말로 하시고.
아니, 관여하지 마세요. 시간이 없어서 한국말로 좀 해줘야 우리 이해해요.
아,
미안해요. 한국말로 해줘요.
어, 갑자기
한국말 잘하잖아.
아, 그러면 좀 무조까지만은 한국어로 좀 하겠습니다.
그러면 야마다 목사님 잠깐만요. 목사님 잠깐만. 야, 진아, 우리 시간 없어.
아, 예.
너 빨리 앞으로 나와. 빨리 앞으로. 얘 신학과 학생인데 그 일본 선교사님 아들이에요.
아, 예.
일본말, 한국말 해요.
통역
아니,
일본말로 하고 얘 통역 잘해요.
네, 알겠습니다.
통역이 되나요?
예.
아, できますか?
아우, 엄청 잘해요.
오, <laughs> 원더풀.
뭐, 저는 어느 정도 괜찮네요.
완전해요. 그냥 일본말로 하세요.
되나요? 아, 네. 자, 일본말로 하겠습니다. <laughs> 아, 좀 곤란하네. 긴장되네요. <laughs> <clears throat> まずこのような学術大会にですね、発表できる機会をいただきまして、本当に感謝をいたします。
먼저 학술대회에서 발표를 할 수 있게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故郷は大阪で、大阪で経営学を学びましたけれども、大阪の大学の在学中にですね、子供やお年寄りのボランティア活動を通してですね、福祉の仕事をすることになりました。
고향은 오사카에서 오사카이고 그리고 자원봉사활동으로 이제 어린이들과 그 노인들을 도와드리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大学の卒業後にですね、福祉施設の職員として、仕事をしました。
もう一度お願いします。
大学の卒業後にですね、福祉施設の職員として仕事をしました。
대학 졸업 후에 이제 복지시설에서 이제 일을 하고 있습니다.
この時ですね、私はイエス・キリストに出会いました。
그때 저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회심의 체험을 하였습니다.
そしてこのイエス・キリストに出会って教会に行きましたけれども、この教会に行ったのが韓国人の教会でした。
그때 제가 그 교회에 방문했는데 그때 교회가 한국 교회였습니다.
で、大阪にある韓国人教会で、洗礼を受けましたね。
오사카에 있는 한국인 교회에서 세례를 받았습니다.
そしてその韓国人牧師先生にですね、勧められて2003年度に韓国に来ました。
그 한국인 목사님께 추천을 받아서 2003년도에 한국에 왔습니다.
韓国に来てからですね、2008年度に本当に私は神様の降臨ですね、召命を受けてですね、牧師になりました。
2008년도에 그 한국 목사님의 격려를 받아서 이제 목사가 되었습니다.
私は2019年度にこのソンデオンですね、ソンギョテアゴンを卒業した学生でしたね。
2019년도에 선교대학원을 졸업했고 그 학생이었습니다.
私はですから韓国在住が20年目ですけれども、現在ですね、日本と韓国の宣教団体の教会を開拓してですね、そちらで牧師をしています。
한국에 산 지 지금 20년 정도 되었고,
韓国内で日本と韓国の宣教の働きヘセド、コンドンチェという教会ですけれども、この教会を開拓して、牧師をしています。
일본과 한국 간의 헤세드 공동체라는 이제 자원봉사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そして、生活が本当にちょっと大変な人のためにですね、物資やいろいろなものを、奉仕する、活動団体で、活動をしています。
생활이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서 그 물자를 이제 제공하는 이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では、少し日本の宣教についてお話をしたいと思います。
일본 선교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日本語で、八百万の神という言葉があります。
일본의 야오요로즈의 신이라고 해서 800만 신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この言葉の意味はですね、
이 말의 뜻은
神道で数多くの神々が存在するという意味です。
신토라는 일본 고유의 종교에서 그 수많은 신이 있다는 그런 개념입니다.
ですから、山、川、海、木など、そういった自然界の中に神々が宿るアニミズムですね。そういう意味ですね。
산하고 강, 바다, 나무 등 그 자연 만물 속에 신이 깃들어 있다는 그 애니미즘 사상을 의미합니다.
そしてもう一つですね、日本の宗教観でですね、考えるときに一般的に仏教も、考えなければいけません。
그 일본 종교 중에서 신토 말고도 또 한 가지 중요한 종교가 있는데 그 종교는 불교라고 하는 종교입니다.
中国からですね、こう伝来された仏教はですね、日本で独自のこう変化を遂げて、日本仏教へと発展を遂げました。
중국에서 건너온 그 불교는 일본에서 고유한 발전을 거쳐서 일본 불교라는 이제 종교로 이제 발전이 됐습니다.
日本語で神仏習合という言葉があります。
일본에서 신부츠 간지대
はい、神仏習合ですね。この漢字これですね。
그 하나님하고 불교가 이제 그 합쳐진다는 그 신불습합이라는 이제 개념이 있습니다.
はい。神仏習合という言葉があるんですけど、これはですね、子供が生まれた時は神社にお参りをして、で、お葬式はお寺で仏教ですね。仏教で行うことが日本では一般的な文化です。
일본에서 이제 아이가 태어나면 신사를 방문하고 이 절에서 장례식을 치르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ですから、年末にですね、お寺に行って、除夜の鐘をこうついてですね、そして次の日は新年ですから、神社へ行って初詣に行きますね。
이제 연말에는 제야의 종을 울리기 위해서 절에 가고 다음날 설날에는 이제 하츠모데라고 하는 이제 일본 전통 이제 그 참배하는 의식이 있는데 그것을 하기 위해서 신사에 갑니다.
ですから、こういった日本人独特の神道と、仏教の神がですね、融合して調和しながら生活しているというのが日本人の文化ということですね。
그러니까 일본 문화는 사람들이 이제 일본 고유의 신과 불교 신앙과 조화를 이루면서 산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はい。で、次ですね、表がありますけれども、表の1と表の2を見るとですね、これは2021年のデータですけれども、
이 지금 다음 그 쪽에 보면 이제 표가 두 개가 나와 있는데 이 표 1, 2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게 네, 2021년 데이터입니다. 네.
このデータを見るとですね、宗教団体数、信者数の神道系と、仏教系がですね、本当に、日本では90%を占めています。
이 표 1, 2를 보면 2021년 데이터 이걸 보면 신도와 불교 단체 수와 신자 수의 90% 이상을 차지합니다.
はい。で、キリスト教はですね、の宗教団体数は4%ということですから、本当に、信者数は1.1%ということで、神道と仏教に比べるとですね、日本はキリスト教はかなり少ない、かなり差があるということがわかりますね。
기독교의 경우에는 이제 비율이 4%밖에 안 돼서 신자 수는 더 적고 1.1% 정도밖에 안 돼서 이제 신도와 불교에 비교하면 이제 격차가 상당히 큰 걸로 나타납니다.
はい。で、次ですね。次のデータを見ます。表3ですね。この表3を見るとですね、もう一つ、注目するべき点があります。
다음 페이지를 넘겨보면 표 3이 있는데 거기에서 주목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このキリスト教系の信者数がですね、1975年から1995年まで少しこうリバイバルがあったんですけれども、2021年からはほとんど変化がありません。
지금 이 그래프를 보면 기독교 단체 일본에서의 성장률을 보면은 1975년부터 1995년까지 약간의 부흥이 있었는데 이제 2021년까지는 거의 변화가 없었습니다.
しかしですね、神道は1995年から本当に急激に減少傾向が見られてですね、そして2020年にはですね、1億人がもう切ったというデータがあります。
신토의 경우에는 1995년 이후에 급격히 감소해서 2020년도에는 이제 점점 이제 거의 감소하는 추세로 떨어졌습니다.
で、次、仏教もですね、仏教も2000年から少しずつこう減少しているのが分かりますね。
불교도 2000년 이후에 조금씩 감소하고 있는 걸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ですから、本当に神道と仏教は急激に、信者数が激減しているということです。
신도하고 불교는 이처럼 이렇게 급격하게 감소하는 추세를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特に <clears throat> 仏教の衰退がですね、本当に、激しいですけれども、
지금 불교의 쇠퇴가 정말 격렬하게 지금 벌어지고 있습니다.
この理由としてはですね、やはりこう人口が都市部から、人口が流出してですね、田舎に人がいないということが挙げられるんじゃないかなと思います。
그 원인은 이제 도시로부터 이제田舎から도시 그 시골에서부터 도시로 이제 가기 때문에 인구가 점점 줄어든다는 그것이 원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はい、はい。はい。そしてもう一つですね、日本のこう文化で檀家という文化がありますけれども、
일본의 문화에서 이제 단가라는 이제 문화가 있습니다.
この檀家がですね、管理がどんどんどんどん不足になっていったということで、仏教の信者数が少なくなってきているんじゃないかと思いますね。
그 단가를 관리할 수가 없어서 이제 그 어려움 때문에 불교의 신자 수가 점점 줄어들고 있다는 현상이 이제 벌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はい。で、次ですね、表4を、見てほしいと思います。
표 4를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これはですね、新興宗教の信者数のデータです。
이 표는 이제 신흥 종교의 신자 수에 대한 데이터를 나타낸 것입니다.
日本もですね、新興宗教の、教会がたくさんありますけれども、
일본에는